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아이폰을 드디어 샀어요. 그래서 이 아이폰 개봉기를 해볼 거예요. 일단은 제가 현재 이틀 차에 어제, 어제 받아가지고 이게 원래 없었는데, 재고가 없었는데 제가 어, 그 T 다이렉트 샵에서 구매를 했어요. 백이십, 기가는 백이십팔 기가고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일단은 먼저 설명서. 설명서는 필요 없죠? 어, 어, 애플 스티커 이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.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. 그러면 그냥 냅두고 대망의 아이폰을 꺼내볼게요. 현재 충전기랑 이어폰을 써봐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된다. 어머. 이제 이 배경화면 이렇게 잠금화면 이렇게 되고, 이 애플 로고가 진짜 짱이에요. 진짜 너무 예뻐요. 저는 색상은 매트 블랙을 샀는데 이 진짜 후회 없어요. 진짜 색깔도 너무 예쁘고, 일단은 열어보면은, 아, 잠시만요. 현재 일단은 익숙, 어, 하루 만에 익숙해졌는데 되게 예뻐요. 나는 일단 화질을 한번 볼게요. 카메라 화질. 현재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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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질, 화질이 되게 예뻐요. 되게 예쁘고, 어, 저는 아이폰 되게 후회 없이 쓸 것 같아요. 용량도 크고, 저는 이번에 이 년 꽉꽉 채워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원래는 막 일 년마다 바꾸고 했는데 확실히 배터리가 빨리 닳긴 하더라고요. 근데 너무 예쁘고, 잠시 게임을 그만할게요. 어, 벌써 좋네요. 다시 한 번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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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잠시만요. 어, 뭐지? 응, 그냥 안 할게요. 네. 시리를 한번 불러볼게요. 시리야. 오, 오, 아니야. 알겠습니다. 우와, 대박이에요. 두 번을 누르면은 자기가 썼던 화면이 되셔서 저는 되게 빠르게 익혔습니다. 어, 잠시만요. 이 메모장이 너무 예쁜 거예요. 너무 예뻐요. 사진을 한번 찍어볼게요. 짠. 저는 이 메모가 진짜 너무 예뻐요. 그러면 한번 케이스 한번 같이 껴볼게요. 일단 투명 케이스밖에 없어요. 일단 제가 급한 대로 그 핸드폰 매장에서 받은 거라 너무 예뻐요. 이게 사실 이게 핸드폰이 이 핸드폰이 그 다이렉트샵 보니까 그 블, 매트 블랙이랑 그거밖에 없더라고요. 그 그레이인가? 네. 그래서 어차피 저는 매트 블랙을 사고 싶기도 했었고, 그래서 아무튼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일단은 제가 사진 찍은, 찍은 사진인데 진짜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. 사실 되게 후회 없게, 후회, 후회 없는 선택인 것 같았어요, 진짜. 어, 사진을 더 보여드리자면, 짜잔.
받자마자 바로 찍은 사진이에요, 이게. 이게 진짜 너무 이뻐, 너무 이쁘게 잘 나와가지고 아무튼 정말 잘 샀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